우리 경제지문 잘 하려면 제일 기초적인 게 화폐거든요. 화폐. 화폐라고 하는 거는 돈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돈의 시중에 통화되는, 즉 시중에 통용되는 화폐의 양을 뭐라고 하죠? 무슨 양? <laughs> 시중에 화폐가 깔려. 시장에서 막 돈이 돌아다녀. 그 양이 많다 적다를 뭐라고 해요? 그걸 통화량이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앞으로 꼭 알아야 되는 건 통화량입니다. 그래서 통화량은 시중에 화폐가 유통되는 양을 얘기합니다. 써주시고요. 통화량. 왜 그러냐면 우선 먼저 생각해 볼게요. 통화량이 시중에 돈이 많아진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많아지냐면 여러 가지 영향관계가 있지만 정부에서 한국은행한테 돈을 많이 찍으세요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 그러면 거기에서 통화량이 시중에 화폐량이 많아져요. 그러면 화폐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화폐의 가치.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가치라고 하는 건 값어치잖아, 얘들아. 흔하면 값어치가 올라가요, 떨어져요? 떨어져요. 우리 옛날에 포켓몬빵 생각해보면 띠부띠부실 때문에 구하기 엄청 어려웠잖아. 그래서 가치가 엄청 올라와서 당근마켓에 개비싸게 팔렸잖아요. 띠부띠부실. 그쵸? 그래서 그 포켓몬빵이 흔할 때 지금이지. 누가 사 먹어요? 여러분 사 먹어요? 포켓몬빵? 아니면 안 사 먹잖아요, 요즘에. 너무 흔해서. 흔하니까 가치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여기까지 괜찮죠? 네. 그러면 화폐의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하는 건 물가랑 바로 직격으로 이어져요. 오늘 배운 물가랑. 이때 물가를 생각했을 때 판매자 입장에서 생각하면 편하다? 너희들이 포켓몬빵 파는 업자야. 근데 아직도 그래도 수요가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은 있어. 그러면 너네들이 포켓몬빵 판매하는 사람인데 옛날에는 1,000원에 판매했어. 근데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니 1,000원으로 만족하겠니? 불만족하겠니? 불만족하죠? 그럼 가격 어떻게 할 거야? 올려요. 올려요. 그러면 물건의 가격 가치가 어떻게 된다고요? 올라가요. 좋아요. 그거요. 판매자 입장에서 화폐 가치 같은 돈으로 만족 못하니까 물가가 올라간다고. 알겠죠? 여기가 기본 값이에요. 오케이. 그러면 또 하나의 개념, 오늘 두 개 추가적으로 배울 거야. 여러분 제일 극혐하는 또 금리. 뭘 한숨을 쉬어 벌써. <laughs> 알아야지. 너네 나중에 돈 벌 거잖아. 일상생활에 너무 중요한 거야. 제일 돈 벌 거고. 근데 공부 때문에 미리 공부하면 너무 좋죠. 금리는 뭐예요? 여러분, 리가 뭡니까?
이자율. 그렇지. 이자율이야. 이자율. 금리가 만약에 낮다라고 생각해 봅시다. 이자율이 낮아. 그럼 어떤 현상이 발생할까요? 이자가 낮다. 생각해보면 이자가 낮아. 그래서 뭐 시골 갔다 온 친구들 세뱃돈을 받았어. 근데 세뱃돈을 받았는데 이거를 저금해봤자 이자가 별로 안 붙어. 그럼 저금해요? 안 하죠. 그냥 소비를 하지. 아니, 써버려 그냥. 저금해봤자 뭐해. 써버려 하면서 써볼 거야. 그죠? 그러면 금리가 낮으면 사람들이 예금을 해요, 안 해요? 예금이 저금이야? 예금을 한다, 안 한다? 잘 안 해. 예금을 잘 안 해. 그러면 예금하고 은행이 제일 메인인 게 대출이거든. 대출. 너네는 아직 대출 생각은 없지만 만약에 <laughs> 너네가 20살이 딱 됐어. 차를 갑자기 구매하고 싶네. 신차를 쫙 구매하고 싶어. 근데 봐봐. 이자가 비싸. 그럼 내가 월마다 내는 돈이 개 비싼 거잖아. 그럼 대출해야 안 해? 안 해. 근데 뭐 내가 1억을 빌려. 근데 한 달에 10만 원밖에 안 낸대. 1억을 빌렸을 때. 그럼 해, 안 해? 하지. 무리해서 월 10만 원만 벌면 내 차 사는데. 하죠. 대출해야 안 해요? 대출해요. 대출 올라가요. 알겠죠? 그럼 대출하면 다시 한번 올라갈 거야? 대출하면 시중에 화폐 유통량이 많아져, 적어져? 많아지죠. 시장에서 돈 풀지. 사람들이 돈 쓰는 거야. 시중 화폐량은 은행에 예금을 안 하는 돈, 처박혀 있지 않는 돈을 얘기해. 그러니까 대출을 많이 하면 사람들이 돈을 쓰죠. 그러면 화폐량, 통화량 올라가고 화폐 가치 내려가고 물가 가격 올라가고 이렇게 되는 거야. 사회 구조가. 알겠죠? 이건 이론적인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이슈 되는 거 환율. 환율. 마지막 요것만 해도 이제 거의 뭐 경제에 여러분 경제 박사 되는 거예요. 거의 할 수 있어요. 환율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 지금 현재 환율이 상승했을까요? 하락했을까요? 막 헷갈리지. 근데 너네 알지? 경기 상황 안 좋은 건 알지? <laughs> 그죠? 계엄령 때문에 지금 그 환율 전, 계엄령 전과 후가 환율이 굉장히 변화가 심해. 근데 안 좋아진 건 아니겠는데 이걸 표현을 할 때 환율을 상승했을까 하강했을까가 헷갈리잖아요. 그럼 기준점은 뭐냐면요. 환율은 항상 달러가 기준이에요. 달러. 왜냐면 전 세계의 그 돈 화폐를 부르는 단위가 다 다르지. 일본은 엔화고 뭐 저기는 마르스크화 뭐 어쩌고 어쩌고 막 이런 다 다르잖아. 그러면 통일하고 있는 기축통화라고 하는 우리 이번에 워크북 시험법 그 숙제 범위였어요. 기축통화라고 하는 기준 통화가 바로 달러입니다. 기축통화. 옛날 수능 지문에 나왔던 개념이야.
기초통화. 이게 기준 통화야. 그럼 잘 봐. 여러분, 달러는 쉽게, 환율은 쉽게 얘기하면 달러의 가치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 원화 있죠? 1,000원, 2,000원 하는 그 원화의 가치가 지금 떨어졌어, 올라갔어? 그것만 생각해 보자. 떨어졌지? 그럼 달러는 당연히 어떻게 돼요? 이 새끼는 올라가죠. 우리는 손실이니까. 알겠죠? 그래서 지금은 다시 한번 환율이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가 되는 거야. 우리나라 지금 환율 개 올라갔어. 그러면 환율이 올라갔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우리나라의 원화 가치는 다시 한번 어떻게 됐다고? 떨어졌다고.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야. 옛날에 계엄령 전만 해도요. 1달러당 혹시 얼마였던지 기억나요? 계엄령 전만 해도 1,100원? 1,100원? 요 정도였어요. 근데 지금 환율이 상승해서 얼마 정도인 줄 알아요? 1,400원대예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우리 같은 이 개미들이 <laughs> 그냥 몇 달러, 와, 몇 달러, 몇백 원 너무 아까워 이러지. 너네 기업 입장에 생각해봐. 공이 몇 개 붙니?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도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나겠어요. 300원이 올랐다라는 건. 그죠? 그러면 이게 나중에도 배울 건데 수출하기에는 되게 용이할 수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 엔화 싸졌다고 해서 일본 여행 가가지고 돈키호테 다 쓸잖아. <laughs> 그러면 미국의 입장에서는 우린 돈키호테요 지금. 뭐, 너무 싸! 너무 싸. 그래서 와, 와 코리아 돈키호테 이러면서 막 다 쓸어가. 왜? 싸니까요. 그죠? 그래서 수출에 용이는 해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당장 너무 힘들어. 이만큼 손해를 보니까. 알겠죠? 그래서 기업 사장님들, 수출 수입하는 사장님들이 지금 그래서 힘들어하는 거야. 알겠죠, 여러분? 오케이? 이게 세상 돌아가는 거야, 얘들아. 자본주의 국가에서 이게 제일 중요하죠. 근데 이걸 모르고 있으면 비문학 1, 2문단을 읽는 속도의 차이가 있어요. 뭔 얘기인지 알겠지? 여러분, 이게 12년도 수능 지문이거든요. 만약에 저거를 지금 제가 설명한 것을 안 까먹고 오늘 기억해서 이걸 당연하게 알고 있으면 만약에 1, 2문단에서 저런 얘기가 나오잖아? 그러면 빠르게 읽혀, 안 읽혀? 빠르게 읽혀. 내가 이미 알고 있는 배경 지식이니까요. 이해되죠? 화폐 유통량, 당연한 거네. 물가 오르네? 통화량 이렇게 되네? 이거를 다 속도감 있게 읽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될까요? 오케이? 그래서 물가라고 하는 건 물건 가치다. 이런 것들을 막 기억하고 막 들어갈 필요가 없다는 거죠. 평소에 알고 있으면. 알겠죠, 여러분? 네. 그래서 비문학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통화량, 금리, 환율 이렇게 해서 오늘 까먹지 말고 꼭 복습해줘요. 알겠죠? 그리고 누구 좀 약간 경제 좀 문외한들 있잖아. 그런 애들이 있으면은 뭐 알아? 너 환율이 너 지금 어떻게 되는지 알아? 막 이렇게 해서 생생을 내라고. 알겠니? 그래서 야, 너 환율이 지금 올라간지 알아? 아우 정말 너 뭐가 알겠니? 이러면서 좀 아는 척 하면서 여러분 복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 다음에 또 돈 말고 또 중요한 게 돈과 관련된 뭐 땅이죠, 땅. 네, 땅과 관련돼서 배울 거예요. 땅. 오케이? 우리 또 건물 사야 되잖아, 너네. 알겠지? 그래서 지대 알면 너무 좋잖아요. 18년도 기출이고요. 고2 지문입니다, 역시나. 가볼게요. 1문단부터 봅시다.